어른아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너무나 궁금했어요. 여러분은 왜 살아요? 왜 살아요?
그러게요. <laughs> 저 잘 모르겠는데.
왜 살아요?
먹기 위해 살아요.
먹기 위해서. 왜 살아요? 그냥 편하게. 왜 그런 것 같아요?
죽는 게 무서워서요.
<laughs> 고마워요. 혹시 그러니까 왜 살아요?
네. 먹고 살려고.
먹고 살려고.
네.
혹시 왜 살아요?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?
그냥요.
그냥. 그럼 친구들 혹시 왜 살아요? 답변해 주시면 어떡해요?
먹으려고.
먹으려고. 친구 살라고. 네, 왜 사시죠?
재밌어서.
아, 재밌어서.
왜 사냐고요?
네.
좀 황당한 질문이긴 한데.
그렇죠.
예.
맞아요.
잘 먹고 잘 살려고?
고맙습니다. 제가 지금 뭐 물어보고 있거든요.
네, 뭐요? 뭘 물어볼 거예요?
아, 뭐야, 왜 살아요?
저요?
네.
엄마가 낳아줘서요. <laughs>
낳아줘서. 고마워요. 그거예요?
네, 안녕히 계세요.
고마워요. 잘 가요. 안녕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친구, 왜 살아요? 왜?
네?
왜 살아요?
왜 사냐니?
네.
저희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.
아, 멋있어요. 멋있어, 멋있어. 오늘 들었던 게 제일 멋있어. 친구도. 왜 살아요? 왜 살아요?
제 꿈을 위해 삽니다.
아, 멋있어. 두 분 친구 멋있어. 어른아이 친구들, 저는 이제 질문을 끝나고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보통의 오늘 친구들이 먹고 살려고 그냥 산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